모터홈 부럽지 않는 스타렉스 구조 궁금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네, 이 주만에 뵙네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어, 이 제가 쓰고 있는 스타렉스 layout에 관련된 주제입니다. 네, 어떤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제가 이, 이 스타렉스 유로밴 홈을 가지고 이 년에, 이 년 가까운 이십이 개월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제가, 어, 제 영상에서 봐왔겠지만 정말 이것도 바꾸고 저것도 바꾸고 많이 바꿔왔는데 그 중에 가장, 예, 완벽한 구조, 예, 최적화된 구조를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구조를 보시면은, 어, 제 기준에서지만, 어, 모터홈 부럽지 않고, 네, 스타렉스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도, 네, 먹고 놀고 자고 <laughs> 네, 싸고 샤워까지 할 수 있게끔, 네, 만들었고요. 또 그동안에 제가 소개했던 영상들에 다 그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공간적으로 굉장히 분리를 잘해서 서로 이거 하는 동안 저거를 할 수 있게끔 하는 형태로 제가 구성을 해봤는데 어떤 구성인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모터홈 부럽지 않는 스타렉스 구조 궁금하시죠? 한번 따라와 보시죠. 고고! 네, 첫 번째로는 주행할 경우입니다. 어, 주행할 때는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거는 일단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야 되고 <laughs> 깨끗해야겠고, 그리고 네, 레그룸이 엄청 넓어야 되고 무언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게, 어, 제 목표였고요. 그거 어떻게 했는지 제가 한번 공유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기본 주행 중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네, 일단 넓은 레그룸이 보이죠. 그리고 저는 네, 이 열을 이렇게 네, 전기장판을 방석처럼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저 위에는 네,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모든 것들은 다 아무것도 안 꺼내 놓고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깨알 수, 수납, 네, 베개를 네, 목베개 앞뒤로 해가지고 사 인 가족 베개를 쓰고 있고요. 이렇게 넓은 레그룸을 두고 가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다리를 쭉 뻗어도 닿지가 않죠. 네, 넓은 레그룸을 갖고 뒤에서 쾌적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주행 중에는, 주행 중에는 이렇게 티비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지금 이렇게 넓은 legroom을 확보했기 때문에 지금 요, 네, 조수석을 완전히 눕혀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보이시죠? 네, 조수석을 완전히 눕혀도 이렇게 legroom이 확보가 되고요. 네, 이쪽에서 무릎이 안 닿죠. 그래서 주행 중일 때는 가능한 한 넓은 이 열 공간과 깔끔하게 해서, 네, 주행 중 문제가 없게끔 한 것이 제가 세팅해 놓은 것의 특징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도착해가지고 이제 세팅이에요. 도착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네, 거실 공간이 제일 중요하겠죠. 네, 거실 공간은 일단은 저희 네 가족이 네, 편안하게, 편안하게 차 안에서 네, 먹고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목표였고요. 예, 어떻게 했는지 한번 공유 드릴게요. 보시죠. 네, 이렇게 팝업 위로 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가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커튼을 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네, 이 열을 앞으로 조금 당겨서 네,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설치하고 일 열을 의자 두 개를 회전하면은 이렇게 예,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쓰고도 남을 만한 예, 응접실 공간이 나오고요. 예, 이곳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앉아 있더라도 네, 다리를 뻗어도 저쪽에 닿지 않죠. 그리고 이쪽에 앉더라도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네, 이쪽 일 열 옆에도 이쪽은 다리를 좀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네, 이쪽도 앉을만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가운데 협탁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사이에 이렇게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네 명이면 충분히 예, 앉을 수 있고, 예, 많게는 대여섯 명도 <laughs> 좁게는 예, 좀 오버치면은 앉을 수가 있다는 거. 예.
네, 다음은 주방 공간이에요. 저희는 이제 거실 공간을 만들면서 주방도 겸하게 만들었는데, 주방 공간에서 어떻게, 어, 어떠한 구조로, 예, 주방을 활용하는지 한번 공유를 드릴 건데요. 예, 일단 동선이 가장 중요하겠죠. 예, 동선이 뭐 당연히 좁아가지고 짧고, 예, 짧지만 이제 뭔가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했는지 한번 공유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네, 주방 공간이, 네, 기역자 주방이죠. <laughs> 네, 식탁 겸 거실 겸 주방이죠. 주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인덕션이 있고, 여기에서 수전이 있어서 네, 설거지를 하거나 네, 물을 쓸 수가 있고요. 주방에서 필요한 양념통이나 이런 것들은 네, 요 위에 수납백에다가 네, 양념통이나 짜잘한 주방용품들은 여기에 넣고 있고요. 네, 컵이나 이런 거, 비닐이, 휴지 이런 거 넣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공간에, 요 공간에서 조리도 할 수 있고 뭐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살짝 밀어 넣으면은 서랍이 나와서 여기에 스푼이나 이제 조리도구, 네, 그리고 약간의 세면도구들, 그런 것들 여기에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에서 앉아서 네, 요리도 할 수 있고, 네, 먹을 수도 있고 하겠죠. 네, 주방 공간의 그릇류는 지금 이 밑에 네, 이렇게 생긴 수납백을 세 개를 넣어놔 가지고 안에 그릇이나 이런 것들 네, 넣어놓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릇이랑 그릇들, 네, 주전자, 그리고 저 밑에 나머지 한 개에는 컵이나 뭐 이런 기타 등등 넣어서 주방에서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의 필수품 냉장고도 이렇게 작지만 사십 리터의 냉장고가 있고, 여기서 냉동실도 있어서 얼음도 얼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건 수면 공간이죠. 네, 이 수면 공간이 저희가 사 인 가족이기 때문에, 어, 루프탑과 요 아래 침상을 이용하고 있는데, 이 침상도, 침상을 지금, 예, 침상 위에서 제가 뭔가 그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별도의 지금 아까 소개했던 것처럼 거실 공간을 만들었는데, 네, 두 개의 침상, 네, 저 뒷방과 윗방 어떻게 구성했는지 한번 공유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다음은 뒷방 소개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거실 공간을 있는 그대로 뒤에 방을 하나 만들 수 있고요. 지금 일반적으로 하면은 한 백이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되는데 저 뒷 공간을 확장을 해서 네, 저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뒷방 공간은 네, 이렇게 여기서 여기를 추가로 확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네, 성인 두 명이 잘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지금 저쪽에 요 네, 이열 의자 뒷부분이 격벽처럼 느껴져서 아이들이 네, 좀 더 아늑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만든 스카이창이 이렇게 네, 지금 여기 우레탄까지 붙여서 겨울에도 쓸 수 있고요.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하늘을 볼 수 있겠죠. 오, 이제 불필요할 때는 요 롤업을 당겨서 붙여주시면은 이제 창은 가려지고요. 그리고 여기 방충망, 우레탄, 네, 외피까지 있어서 요 공간을 네, 진짜 룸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또 다른 수면 공간이죠. 네, 다락방입니다. 이걸 내리면은 네, 이렇게 위에 공간에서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네, 요거는 내피입니다. 내피를 썼을 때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뿅! 밤에만 요거를 피면 됩니다. 낮에는 주로 생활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올려놓고 쓰고 있고요. 네, 그리고 급할 때 네, 화장실 중요하죠. 네, 화장실 관련해서는 제가 좀 여러 번 위치를 옮겼는데 네, 처음에 있던 위치가 가장 쓰기는 편했는데 뭔가 네, 이게 걸리적거리는 게 좀 문제가 있어서 저 뒤로 보냈다가 네, 그걸 또 숨겨서 네, 이렇게 변환해서 만드는 방식을 썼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저 뒤에서 다 누워 있는데 어, 화장실 좀 하면은 다 옆으로 옮겨서 이렇게 이걸 변환을 하는 과정이 좀 필요했는데 어, 은근 좀 번거롭더라고요. <laughs> 제 생각에는. 예, 번거로워서 다시 이 앞쪽으로 옮겼고, 대신에 공간에 잘 들어갈 수 있게끔 뭔가 변화를 줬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네, 다음으로는 화장실 공간입니다. 네, 화장실을 제가 여러 군데 넣고 썼지만 이곳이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네, 여기 바로 요겁니다. 네, 요거는 제가 카페에서 토깽빠님의 네, 아이디어를 좀 착안해서 제가 했는데요. 문제는 이게 지금 저는 일열 시트를 둘 다 돌렸는데, 예, 둘 다 돌리게 되면은 여기에 이 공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왜 그런지는 예, 제가 따로 이 화장실 넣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 드릴게요. 일단 저는 화장실을 여기에 놓고 쓰고 있고요. 어, 화장실은 지금 요거를 좀 가려 놓으려고 이렇게 해놨고요. 들치면은 포타포티가 있고, 이렇게 열어 놓으면은 바로 네, 여기서 화장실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놓은 이유는요, 일단 저 뒤에 침상 쪽에 요 뒤 침상 밑에 포타포티를 놨더니 수면 중에 예, 화장실을 갈 수 없어서 예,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밤에도 예, 위에, 위에서 자거나 뒤에서 자더라도 화장실 이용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요 공간이 예전에 이쪽에 넣고 쓰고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이 테이블과의 간섭, 그리고 출입문에 드나들 때 간섭 부분이 있어서 일단 화장실의 위치는 이쪽이 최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샤워 공간이에요. 네, 샤워 공간은 사실 스타렉스에는 <laughs> 잘 구성하기가 어렵죠. 밖에서 샤워 텐트를 하거나 네, 그런 건데, 그거를 제가 이 안쪽에서 할 수 있게끔 어, 여러 가지 방법을 고안을 했었는데, 어, 일단은 댓글들 제가 봤는데 <laughs> 조금 어, 약간의, 약간의 아이디어는 좋지만 뭐 여러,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렉스 구조 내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어, 그나마 베스트적인
샤워 방법으로 제가 샤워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샤워 트레이는 물론 뭐 보관이 쉬워야겠죠. 어떻게 어, 어딘가에서 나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 이쪽 부분은 조금 미완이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샤워 트레이 만드는 영상, 디아이와이 영상으로 만드는 거 추가로 공유 드리면서 샤워 커튼이나 예, 그런 것들 추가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마지막으로 샤워실이 있는데요. 샤워실은 제가 뭐 별도의 박스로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만들었던 이유는 여기 공간에 넣기 위해서 그랬었는데, 예, 샤워 박스까지는 이쪽에 죽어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어, 보관과 배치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서 이런 데 놓다 보니까 이런 테이, 테이블을 설치했을 때 뭔가 걸리적거리는 문제가 있어서 일단 저 뒤로 보내고, 네, 그 화장실에 있던 공간으로 보내고, 그거는 이제 수납 박스로, 네, 쓰고 있고, 네, 화장실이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실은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이것을 열면은 네, 샤워 트레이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배수구까지 있는, 네, 샤워 트레이를 만들었고요. 에프알피, 에프알피 코팅에 쓰이는 재질로 코팅을 해놔서 안에가 네, 플라스틱 재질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방수나 이런 건 당연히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배수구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 배수구 있고요. 네, 배수관만 나중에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빼주면은 이쪽에 제가 지금 오수통을 찾고 있는데 여기에 맞는 오수통을 찾아서 요 밑으로 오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네, 샤워 커튼. 네, 물론 여기서 멈추진 않, 않을 거지만 일단은 이 정도만 먼저 공개를 드립니다. 이 공간을 네, 뒤에서 아이들이 자고 있을 때도 충분히 네, 이쪽에, 이쪽 공간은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구조를 바꿔봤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넓은 네, 바닥 공간을 가질 수 있겠죠. 물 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이쪽에 네, 유로밴은 수도가 있어서 이렇게 네, 원터치 이것만 꽂아 놓으면은 이렇게 네, 꽂아 놓으면은 물을 틀어서 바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네, 샤워를 하면 되는 거고요. 그대로 샤워용품들은 집어넣고 닫아주면 네, 샤워용품 정리 끝.
한 가지 제가, 음, 이렇게 스타렉스 안에만 있는데 짐 둘 공간이 없으면 문제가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짐 놓는 공간은, 어, 이 열부터 확장 공간까지 만들어 놓은 침상 밑에, 네, 그 공간이 다 비어 있거든요. 그 공간들에 네, 짐들 잘 넣고 있고, 자주 쓰는 거는 이 운전석 뒤쪽 부분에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자주 쓰는 것들은 이제 이런, 네, 스타렉스에 있는 장들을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네, 수납, 수납함이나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제가, 어, 스타렉스지만 이 년간, 거의 이 년간 <laughs> 쓰면서, 네, layout 관련해서 모든 노하우들을 한번 소개해 드려봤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만 세팅하면은, 어, 제 기준이지만 <laughs> 모터홈 부럽지 않게 스타렉스를 활용할 수 있다가 제 생각입니다. 네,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소개해드린 이 영상을 토대로 여러가지 아이디어들을 덧대가시고, 네, 스타렉스를 쓰시지만, 예, 모터홈 부럽지 않게 한번 차박들 다니길 바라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제가, 어, 오늘 약간 미완했던 샤워 트레이 만드는 방법이나, 어, 샤워 커튼 이런 것들 만드는 방법으로 한번 찾아뵙고요. 네, 그 다음에 화장실 어떻게 놓는지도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